안녕하세요 여러분, 꽁주부입니다. 오늘은 정수기, 플라스틱 사용도 줄이고 요리할 때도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냉온수 기능이 함께 되는 이 정수기를 사용하는 집이 계속 늘어나고 있죠. 하지만 주방에 한 자리 딱 잡고 매일 보게 될 가전인 만큼 요거를 어디에 놓고 사용을 해야 동선이 더 편할지, 더 활용도가 높을지, 이렇게 우리 집 주방 구조에 맞게 정수기 배치를 해주는 것도 꽤 중요한데요. 오늘은 요 LG 상하좌우 정수기, 이름처럼 출수구가 위아래로 움직이고 또 필요에 따라 출수구 방향을 좌우로 180도 안에서 전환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정수기입니다. 신선한 물을 바로바로 필터링해서 내보내는 직수 정수기 형태이고, 또 대세에 따라 이 필터를 스스로 직접 손쉽게 교환도 할 수 있는 그런 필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하좌우 움직이는 특징 때문에 주방 구조에 따라서 좀 다양하게 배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에요. 이 상하좌우 오브제 정수기는 본체 높이가 46cm, 가로 길이가 41cm, 거기에 물받침까지 같은 방향으로 세팅을 하면 가로 55cm 정도가 되면서 가정용 싱크대 상판의 표준 크기에 딱 알맞게 배치가 되는 그런 크기입니다. 베이지, 그린, 로즈, 민트, 그리고 기존에 있던 퓨리케어 정수기 색상까지 총 7개의 색 중에서 저는 저희 집 주방이 크림톤의 싱크대와 좀 진한 브라운색의 상판을 가지고 있어서 주방과 좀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는 이 베이지 색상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린색도 주방의 포인트 가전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최종적으로 두 색상 중에 좀 고민을 하다가 이 색을 선택을 했는데, 가전 자체를 그야말로 좀 오브제처럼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다른 색상을 선택해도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 이 디스플레이 창은 정수기 위쪽에 있는데요. 앞으로 살짝 경사진 각도로 되어 있어서 사람의 시선에 맞춰서 메뉴가 보기 편하게 작동하기 쉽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평소 사용할 때는 내가 자주 사용하는 물의 용량이 자동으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출수 버튼만 딱 눌러주면 컵의 높이에 따라서 출수구의 높이가 자동으로 조절이 돼서 물이 튀지 않게 되는 꽤 똑똑한 정수기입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높이 조절이 되는 부분은 낮은 높이의 찻잔이나 커피잔을 놓으면 좀 길게 내려오고, 높이가 낙낙한 아이스컵을 사용할 때는 또 그 높이에 맞게, 그리고 길쭉한 텀블러는 내려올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컵의 높이에 맞게 자동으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 정수기 근처로 물이 튀지 않아서 꽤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특히 온수물을 추출할 때는 옆으로 이렇게 톡톡 뜨거운 물방울이 튀지 않아서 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점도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창만 보면 이 정수기로 할 수 있는 모든 메뉴의 선택지가 직관적으로 딱 바로 보이게 나와 있는데요. 온수, 정수, 냉수 이런 기본적인 기능은 기본이고, 한 번에 출수할 수 있는 물의 양도 세분화되어 있고, 또 온수도 온도가 세세하게 나누어져 있어서 사용하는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바로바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 컵라면을 먹을 때는 아주 뜨거운 온수가 필요하고, 찻잎을 우리거나 분유를 탈 때는 그것보다 더 낮은 온도의 온수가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바로바로 출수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밀키트 요리나 라면을 끓여 먹을 때처럼 제품에 표시된 정량의 물을 받을 때도 아주 유용하게 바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수많은 정수기 중에서 이 상하좌우 정수기가 가지는 장점, 180도 좌우로 돌아가는 출수구로 인해서 정수기 자리를 선택을 할 때 좀 더 다양하게 고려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 집은 3인 식구예요. 온 가족이 물도 바로바로 출수해서 마실 수 있게 또 동선도 편해야 되지만, 저는 정수기를 요리할 때, 식재료를 손질할 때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싱크대 개수대 바로 옆에 자리를 잡아주었습니다. 이렇게 개수대 바로 옆에 두면 정면에서는 컵으로 냉온수를 출수해서 바로바로 마시고, 요리할 때는 아무래도 널찍한 볼과 큰 냄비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 출수구를 쓱 더 넓은 공간 쪽으로 돌려서 바로 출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쌀을 씻고 밥을 할 때, 그리고 야채나 과일을 헹굴 때 기본적인 것은 개수대에서 세척을 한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정수기를 이용해서 신선한 물로 두어 번 마무리를 해주고요. 넓고 큰 냄비를 사용할 때도 정수물을 받느라 또 계속 들고 있지 않아도 출수구를 살짝 돌려주고 원하는 온도의 물, 필요한 출수량을 선택을 하면 냄비의 높이에 따라서 또 자동으로 높이가 조절이 되니까 물이 사방으로 튀지 않고 물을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앞쪽을 바라보는 배치는 기본 배치라 그런지 이 필터를 직접 교체해 줄 때도 참 편한데요. 중금속을 흡착시키고 또 각종 바이러스를 걸러주는 4단계 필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정수기인데, 이런 필터 성능을 유지를 시켜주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관리를 또 해줘야 되잖아요. LG 정수기는 전문가가 주기적으로 방문을 하는 케어 솔루션이라는 서비스에 가입을 해서 또 편하게 관리를 받아도 되지만, 정수기 자체에서 필터 교체 시기를 알려주기 때문에 직접 앞쪽 커버를 열어서 필터를 쉽게 교체를 해주면서 또 직접 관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희 집처럼 개수대 옆이 좁으면 폭이 좁게 놔둬도 되지만, 개수대 옆에 있는 공간이 좀 더 넉넉하면 정수기를 가로로 비치를 한 다음에 출수구와 물받침대를 같이 돌려서 앞 공간을 더 넓게 시원시원하게 사용을 해도 되고요. 만약에 개수대 옆에 있는 공간이 좀 좁거나 동선이 불편하다고 생각이 되면 거실과 가까운 곳에 정수기를 비치하고 커피 머신이나 차 관련 용품들을 세팅을 해두면 또 훌륭한 홈카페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겠고요. 이렇게 주방 싱크대 일부가 저희 집처럼 거실을 향하고 있다면 요리할 때는 주방 쪽으로 이렇게 출수구를 놓고 물을 사용을 하고, 평소 물을 마실 때는 주방 쪽으로 올 필요 없이 거실에서 또 바로 물을 마시는 용도로 사용하면 좋겠죠. 물론 이렇게 요리를 할 때도 사용하고 또 직접 마시기도 하는 물이기 때문에 물이 통과하는 모든 환경이 또 위생적으로 유지가 되어야 하는 것은 어쩌면 필수 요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LG 정수기 내부의 전체 직수관이 스테인레스 재질로 만들어져 있고, 이 스테인레스 직수관에 주 1회 자동으로 뜨거운 물이 또 직접 통과를 하면서 고온 살균하는 방식으로 내부가 관리가 돼요. 물론 직수관은 물론이고 출수구도 1시간마다 UV 살균이 되고요. 또 원할 때는 바로바로 더 확실하게 고온 살균할 수 있도록 요 메뉴 버튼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물이 닿는 모든 곳을 주기적으로 쉽게 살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수기가 가져야 될 빵빵한 필터 시스템의 위생적인 살균 관리, 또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원하는 온도와 그 용량을 출수할 수 있는 편의성, 특히 180도로 휙휙 돌아가는 이 출수구로 인해서 주방 구조에 맞게 이 정수기 위치를 다각도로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점이 이 상하좌우 정수기의 가장 큰 그런 특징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오늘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꽁주부였습니다.